아, 그러니까 내 지난번에 말했잖아. 가가 가갖고 가가 만나고 가랑 가냐 이 말이다. 아니, 가가 아이고 가랑 가랑 갔다 아이가. 그래서 가가 가갖고 하 참내 답답네 진짜. 가가 아이고 가가 가라고. 가랑 가를 구분 뭐하노. 가가 아이고 가가 가라고. 아, 성질나 그래 진짜. 그래 그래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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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그래. 가가 가고 가가 가라니까. 가가 갖고는 가랑 가랑 둘이 얘기해라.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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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세 많이 나온다. 끊는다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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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명수씨 명수씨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
야는 또 와이라노. 와 또 엄마 나가야 된다.
엄마 엄마 잘 봐봐. 이거 억수로 요새 유행하는 기다. 명숙짱.
뭐고 이게 니 미친나?
아니 엄마 그게 아니고 hi라고 해야 된다. 내가 부르면 hi라 해래. 알았지?
Hi는 뭔 놈의 hi야. 하이고 두야다. 씨 니가 줘는 왜 이렇게 사노 진짜.
명숙짱.
왜 할 말 있으면 서가해라. 정신 번잡 그래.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지 말고.
아 엄마 그게 아니고 hi라고 해야 된다고. Hi. 이거 릴스 올려야 된다고. 틱톡 해야 된다고. 요즘 애들 다 한다고 이거.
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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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빨리 해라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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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명숙.
용돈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. 니 뭐 잘했다고 지키고 있는 나니가스키는 나가 이 새끼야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니 그만해. 한가하면 가가 니 방구석이나 치우고 수건이나 개라. 바빠 죽겠는데 뭐 소리 지키고 앉았노. 영구야 니 숙제는 다 했나? 학원 선생님 니만 숙제 안 해온다고 전화 올 때마다 내가 쪽이 팔려가 진짜.
아 따따따 엄마 빨리 가라. 바쁘다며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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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